전직 남동구의원 A씨가 남동구 도시관리공단 상임이사로 채용됐는데 인천시 공직자윤리위가 취업 불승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취업기관과의 업무 관련성이 인정돼 채용이 부적절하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이 판단에 불복한 A씨는 2년 넘게 소송을 이어오다가 대법원까지 가게 됐습니다. 공단엔 계약 기간 3년 중 2년 7개월을 근무한 뒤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2010년부터 8년간 남동구의회 재선 의원을 지낸 A씨. 구의원 임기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은 2018년 8월 남동구 도시관리공단 임원 채용 공모에 지원했습니다. A씨는 지원자 중 최고점을 받고 그해 10월 공단의 상임이사 겸 시설관리본부장으로 임용됩니다. 계약 기간은 3년. 하지만 임용 직후 공직자윤리법 위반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구의원이었던 A씨가 구산하기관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인천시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사전에 취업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 절차를 거치지 않은 겁니다. A씨가 뒤늦게 취업 승인 신청을 했지만 시 공직자윤리위는 취업 불승인 결정을 내렸고 남동구청은 공단 측에 A씨의 해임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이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2019년 5월 인천시 윤리위원회와 남동구청장 등을 상대로 두 건의 소송을 제기했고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서 해임 처분은 일시 보류됐습니다. A씨는 남동구의회는 남동구 도시관리공단에 대한 직접적인 감독 업무를 담당하지 않아 업무 관련성이 없고 개인의 직업 선택 자유는 보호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취업 불승인과 해임 처분 모두 정당했다고 본 겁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남동구 도시관리공단은 남동구의회가 제정한 조례에 따라 운영되는 지방 공기업인 점, 그리고 구의회가 공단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권을 가지고 있다는 점 등을 들며 업무 관련성을 인정했습니다. A씨는 이 결정에 불복해 항소를 제기했지만 기각됐습니다. 결국 계약기간 3년 중 2년 7개월을 근무한 뒤 최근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입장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대해 A씨는 공단 이사직을 내려놓은 것과는 별개로 취업 불승인 처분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대법원에 상고해 마지막까지 법의 판단을 기다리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